1번 3차식 fx가 다음을 만족할 때의 나머지를 찾아보래. 먼저 여기서 나머지 정리를 한번 써야지. 되도록이면 나누는 값도 인수분해를 하면서 적으면 시간을 많이 벌겠지. 2차식으로 나왔으니까 나머지는 1차식으로 써야 되겠고. 자, 여기까지 준비된 식은 내가 F1하고 F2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어야 되고, 그러면 A 플러스 B고 F2는 2A 플러스 B지. 자, 근데 문제에서는 F0을 줬어. 밑에다 이제 X에다 0을 대입해 봐야지. 그럼 대입해 보면 F0을 대입하죠. 0을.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F1이 3이라는 거 알아내는 거지. 또 F2는 X에다가 또 2를 대입해 봐야지, 이번에. 그치? 2를 대입해 보면 F2는 F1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이제 3이니까 이제 4가 되겠지, 4가. 자, F1은 3이고 F2는 4야. 그럼 여기 연립방정식 풀면 되잖아. 풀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이고 요렇게 이제 A랑 B를 찾았어. 그래서 내가 나머지로 keeping 해놨던 이 아이에게 다시 들이대면 4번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22번인데 22번은 이제 다른 학생들도 질문을 하던데, 자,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 fx래. 그런데 2를 대입했더니 3, 2를 대입했더니 6, 3을 대입했더니 9야. 1의 3배, 2의 3배, 3의 3배다라는 상상을 하면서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로 시작하면서 1을 대입해도 2를 대입해도 3을 대입해도 그것의 x값의 3배가 되게 식을 쓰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f1이 3, f2가 f1이 3, f2가 6, f3이 9가 되는 문제의 조건에 맞는 3차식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내가 구해야 될 건 F4잖아, F4. 그래서 이제 4를 대입해 보면 4 빼기 1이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 더하기 4, 3, 12가 되면서 6 플러스 12니까 정답 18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 23번이야. 23번도 3차 다항식 이런 말 애지간하면 안 주지. 그런데 줬어. 그러면 일단 px 플러스 4는 이게 몇 차식인 거야? 4가 더해져 있지만 3차 다항식이거든.
그런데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 3차 다항식이란 말 때문에 이 몫도 qx를 안 쓰고 1차식 정도 하나 적어주면 끝난다라는 소리야, 이렇게. 자, 그러면 px는 x 플러스 1의 제곱 ax 플러스 b 마이너스 4다. 이렇게 정리되지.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나머지 정리를 한번 더 훑어야겠다. 5 마이너스 px는 얘는 이제 나머지 정리 형태를 대략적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됐지? 그러면 얼마 대입할까? 얼마 대입할까? 2를 대입해야겠지. 는 0이니까 p2가 5다. 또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고 싶잖아. 그래서 p-2도 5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 그럼 이 식에 다시 가져와서 첫 번째 이제 대입을 해보는 거지. p2는 2 대입했어. 9, 2a 플러스 b 빼기 4가 되는데 문제에서 5라고 구해놨어. 그러면 9, 2a 플러스 b가 9가 되고, 맞지? 약분하면 2a 플러스 b는 1이다. 이걸 keeping을 해놓자. 두 번째, 얘를 대입하자. 마이너스 2를 대입해보면 p 마이너스 2는 1, 1되지 여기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b 빼기 4가 5다. 이로써 알 수 있는 식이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9다라는 걸 알게 되지. 더해보면 2b는 10이 되니까 b는 5. B가 5니까 이항해보면 마이너스 4가 되고 a는 마이너스 2가 되지. 자, 이로써 알게 된 게 이제 이 식의 일부를 다 찾아낸 거지, 이제. 자, 그럼 px를 한 번만 이 사이에다가 잘 정리해보자. 전개해야 될 것 같아. 이쪽 식은 이제 제곱해버렸고, 그 다음 ax 플러스 b를 이제 저기 준비해낸 식을 보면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5, 그 다음에 빼기 4까지 적었어. 자, 나는 근데 px의 1차항의 계수만 찾으면 돼. 그러면 얘랑 얘가 곱해지면 1차항 되니까 10x 보이고, 얘랑 얘가 곱해지면 마이너스 2x가 되지. 다른 1차항은 발생될 여지가 없지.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27번을 질문했네. 27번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fx가 얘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리고 다항식 얘가 얘로 또 나누어 떨어질 때, 자, 그러면 3차 다항식이래 또. 게다가 3차항의 계수가 1이래. 그러면 또 첫 줄을 나머지 정리로 쓰면서 얘로 나눴어.
다행스럽게 최고차항은 이게 3차 다항식이잖아. 그러면 아까는 ax 플러스 b라고 썼지만 이번엔 그냥 x 플러스 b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여기에 뭘 갖다 들이댈 필요는 없잖아. 이렇게 곱해질 거니까. 맞지? 그러면 여기까지 식을 잡았고 여기서 이제 얻어올 힌트가 조금 있는 거지. Fx 마이너스 a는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눠 또 떨어진대. 이렇게. 그럼 여기서 두 가지 작업을 해야지. 먼저 f1 마이너스 a는 0이지. 그래서 f1은 a야. 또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도 0이야. 따라서 f 마이너스 1도 a야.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 작업을 해보자. 먼저 f1은 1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a 1 플러스 b지. 그게 뭐래? A래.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a를 나눠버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b는 1이 되는 거지. 따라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는 1이기 때문에 이 항을 통해서 b가 마이너스 2라는 걸 구하는 거지. 이렇게. 두 번째, f 마이너스 1도 해봐야지. 그럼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여기는 1 플러스 1 마이너스 a가 되지. 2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b인데 그 값이 또 a래. 그런데 지금 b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위에서 얻어왔기 때문에 좀 쉬워졌지. 요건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3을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6 플러스 3a는 a가 돼. 그래서 2a는 6이니까 a는 3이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fa를 찾았고 지금 fx는 어떤 식이냐. Fx 요 식 정리해보자. 그럼 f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x 빼기 2가 되겠지. 그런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될 건 fa인데 a가 지금 3이거든. 그럼 f3을 구하라는 소리잖아. 그럼 3 넣어보면 9 빼기 3 빼기 3, 3 빼기 2 이렇게 되면서 여기가 3이고 1이니까 3, 1은 3이 되는 거지. 정답은 이제 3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30번을 질문을 받았네. 30번도 이제 나머지 정리만 잘 써보면 되지, 여기도. 먼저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정리를 한번 쓰고 시작하자. 항상 인수분해를 하면서 쓰는 게 유리하겠지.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식일 거야. 자, 그 다음에 가에서 알 수 있는 식은 뭐야? 가.
F 3이 4지. 나는 잠시 후에 이용하도록 하고, 자, 그러면 내가 이 식을 보면 F3이 필요할 것 같기는 하거든, 정말. 그럼 3 대입해 보면 3a 플러스 b인데 위에서 4라고 했어. 두 번째 나는 F 마이너스 1이 필요할 것 같아. 자, F 마이너스 1은 여기가 얼마가 돼버려? 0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지. 근데 얘가 값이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여기서 찾아 먹으란 소리야. 그럼 어쩌지? 뭐를 대입해 볼까? F3이 4라는 것밖에 모르니까 선생님 같으면 여기다 2를 대입해 볼 것 같아. 왜? 이게 F3이 되게끔. 자, 그러면 2를 대입해 봐. 그러면 어떻게 돼? F3은 F 마이너스 1이 되거든. 그러니까 F3하고 F 마이너스 1이 여기에다가 3을 만들려고 2를 대입하는 순간 둘이 똑같다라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거든. 그래서 얘가 4야. 그럼 얘도 4겠지. 그럼 연립해 보면 4a는 뺐어. 4a는 0이 되니까 a는 0. A가 0이니까 b는 4. 따라서 이 값을 알았으니까 이 나머지는 뭐다? 정답 2번이 되는 거지. 이런 요령으로 해주시면 돼. 자, 그 다음 32번. 32번도 좀 나머지 정리를 써야 될 것 같아. 첫 줄 가를 써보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8을 fx로 나눴고 몫은 딱히 주지 않았고 나머지는 gx야. 다시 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8을 gx로 나눴어. 그럼 또 다른 몫인 q prime x가 있고 나머지는 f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가 있겠지. 자, 이때 중요한 사실이지. 이런 말 애지간하면 안 준다라는 거야. 2차 다항식이래. 2차 다항식. 그러면 얘가 지금 2차잖아. 2차. 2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요거는 1차잖아. 1차. 근데 두 번째 나머지 정리는 얘는 1차거든. 1차로 나눴어. 그럼 몫은? 아니, 나머지는 1차로 나누면 나머지는 얘는 아, 상수다라는 걸 빠르게 짐작을 해내는 거지. 요건 짐작을 해도 좀 복잡하긴 할 거야. 자, 그래서 상수야, 상수. 그러면 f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가 상수인 대략적으로 k다라고 줘보자 이 말이야.
이해될까? 가에서는 2차로 나눴어. 그럼 나머지는 1차겠지. 1차보다 더 낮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얘를 1차로 나누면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한 차수 낮은 0차, 즉 상수여야 된다라는 소리야, 이 값이. 상수라고 이렇게 던져준 거야, 지금 문제에서. 오케이? 자, 그러면 fx는 뭐냐? Fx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k꼴이라고 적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실제로 가를 해보는 거야, 가를 이제. 가에서 시키는 짓을 해보는 거야, 이렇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8을 적어놓고 내가 대략적으로 잡은 이 fx 보이지? 얘로 나눠보자, 이 말이야. 그러면 x 되겠지. X의 세제곱 3x제곱 플러스 뭐 kx 되겠지. 뺐어. X의 제곱 플러스 5 마이너스 kx 플러스 8, 그 다음 플러스 1이면 되겠지. 그러면 다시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k 되고 또 빼면 정확히 빼야 돼. 8 마이너스 kx 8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지. 이게 바로 뭐래? 그 다음 나머지 이 gx가 돼야 되거든. Gx. 드디어 gx를 알아낸 거지. 근데 gx가 굉장히 thank you지. Gx는 8-k로 한번 살짝 묶어보면 이렇게 묶이거든. 그지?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고, 여기서. 얘가 8-k x 플러스 1로 묶였는데, 그러면 나에서 의뢰하던 짓은 뭐야? 얼마를 대입해보고 싶어져야 돼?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고 싶어지거든. 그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자고, 여기다가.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플러스 8은 얘는 0 됐고, 얘는 선생님이 아까 k라고 했거든. 이렇게 k. 상수니까. 됐어? 그러면 k가 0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돼. 그렇지. 그럼 k가 0이면 이 gx, 아까 잡아놨던 이 gx가 어떻게 되겠어? Gx는 알고 보니 k가 0이고 x, 8x 플러스 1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지. 물론 fx를 구하려면 여기에다가 0만 넣어서 식을 쓰면 되겠고. 자, 그래서 gx를 확정했어. K가 0이니까. 그래서 여기에다 2를 대입해 보면 g2는 8 곱하기 3이 되니까 정답 24. 이거는 체크해 보면서 다시 풀어볼 만한 문제. 이것도 몇 번 반복돼서 학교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 네. 자, 그 다음에 37번이네.
자, 다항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x다. 자, 써보자. 나머지 정리 써보자. X의 15승 빼기 1은 x 빼기 1의 제곱 qx. 나머지는 1차식. 됐지? 먼저 해야 될 작업은 2를 대입하는 거지. x에 2를 대입. 그럼 0은 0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면서 b는 마이너스 a가 되지. 그러면 여기 있는 b를 지우고 마이너스 a라고 적어 놓을게. 자, 다시 해야 될 작업은 이제 인수분해 느낌이 나지. 수없이 반복했지만 이거 인수분해 이렇게 된다 그랬어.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x-1의 제곱 qx. 그 다음 여기 나머지는 a로 묶어야겠지. 그러면서 x-1로 양변을 나눠버리면 얘는 사라지고 이렇게 써지겠지. 그리고 우변은 여기 하나 없어지면서 이렇게 써지겠고, 마찬가지로 x-1로 나누면 얘 사라지면서 a만 남겠지. 그래서 이제 또 2를 대입해 보고 싶잖아. 자, x에 또 2를 대입하면 좌변은 1이 몇 개가 되는 거야? X에다 2를 대입하면 15개가 되지. 그게 a지. 자, a를 알아냈으니까 이 나머지는 15x-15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R8, 8을 대입해 보면 15 곱하기 8 빼기 15지. 그래서 120 마이너스 15. 맞지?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돼야 돼. 잘 정리해봐.